배추 정식 22일차입니다. 지금 이 배추 속이 살살 차오르기 시작하는데, 영양이 조금 부족한 듯한 색깔을 띠고 있죠. 지금이 딱 적기입니다. 요맘때쯤 추비를 해주면 되는데, 추비는 저는 딱 한 번만 합니다. 요거요. 배추 전용 고형 비료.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요 잎 끝선까지 지금 저기 뿌리가 나와 있을 거니까 뿌리에 닿지 않도록 끝선 정도에서 이렇게 모종삽으로 찔러서 뒤쪽 공간을 확보해 주고, 그리고 이 두 알을 여기 뒤에다가 넣고 이렇게 흙으로 좀 덮어주면 끝입니다. 여기 끝이에요. 그러면은 뭐 더 이상 추비는 할 필요가 없어요. 칼슘 엽면 시비 정도만 하면 잘 큽니다. 올해 지금까지의 배추 작황은 거의 뭐 한 포기에 문제도 없이 거의 저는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찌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지금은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다 배추야. 사랑한다 배추야.